자, 근데 오늘 여러분 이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깊이 파악을 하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오늘 중요한 것입니다. 앗수르의 본질 그리고 앗수르의 이 행태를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깊이 파악을 하고 계십니다. 관통해서 파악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이 처음에 나오는 이 표현인데요. 앗수르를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앗수르에 대해서 예, 최후 어, 확정, 판정, 예, 최후 판정과도 같은 이런 표현을 어, 사용하십니다. 최종적인 평가, 이게 일 절에 있는 어, 표현인데 어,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예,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어, 앗수르를 오랫동안, 니느웨 성을 오랫동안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예, 이 앗수르의 속성과 본질을 어, 아주 깊이 관통해서 그리고 나서 한마디로 이제 갈파를 하시는 것, 이게 이제 피의 성이다. 너는 피의 성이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음. 인생에 대한 전문가 중에 전문가, 나라를 만드신, 인생을 만드신 에, 그 최고의 그 비교할 수 없는 전문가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이죠. 음. 근데 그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을 쳐다보시면서 결론적인 한마디 하시는 이 말씀은 이건 말 그대로 결론입니다. 너는 피의 성이다. 한 가지만 여러분 우리가 더 점검을 해보십시다. 그러면 왜 이 피의 성을 하나님 진작 허물지 않고 이렇게 오랫동안 두고 보셨을까요? 예. 악이 정말 무섭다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뼈에 사무치도록 사람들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 악이 정말 무섭구나, 소름이 끼치는구나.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하나님 백성으로 하여금 결심하고 악에서 떠나도록 만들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랜 시간 동안 이 피의 성이 피의 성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두고 보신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서, 한마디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인생의 밑바닥과 재료와 그 모든 동기, 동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삶의 동기, 열매가, 결과가 문제가 아니라 동기가 중요합니다.
예, 어떤 동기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행동을 했는지, 예, 그 밑바닥에 있는 동기, 정말 깨끗한 동기였는지 아니면 그냥 우리 예, 그냥 뭐 인간적인 그냥 열심이었는지, 내가 괜찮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열심히 그냥 했는지, 자, 이 모든 것이 재료가 되는데 이 재료를 우리 하나님은 판단을 하실 것이고, 예, 공력이 나타날 때가 우리 가운데 반드시 있, 있다. 예, 피의 성이라고 하는 이 판단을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을 이렇게 판단을 하실 것입니다. 예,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